안녕하세요. 똑손입니다. 특상 소고기 모듬 한근 세트입니다. 자, 600g이고요. 미국산 토시, 미국산 갈비, 호주산 우삼겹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200g씩이에요. 자, 합배송은 무제한이고요. 지금 수많은 제품 중 각 고객층이 좋아하는 부위만 선별했습니다. 소고기 본래 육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선택 토시살이고요. 소고기의 쫄깃한 식감과 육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십니다. 자, 소고기 고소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선택 우삼겹이고요. 자, 토시살, 갈비살, 우삼겹 다들 좋아하시는 부위만 골라 골라 담았으니까 아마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좋아하시는 부위일 겁니다. 자, 오후 3시 50분에 마감이거든요. 자, 3시 50분 전에 주문하시면 평일 기준은 다음날 받아보시고 주말이 끼어 있으면 이제 그 다음 주 화요일 이제 받아보시게 됩니다. 자, 소고기의 쫄깃한 맛, 소고기의 고소한 맛, 소고기 본래 육향 마음껏 이제 느끼시기 바라고요. 특상 소고기 모듬 한근 세트, 자, 600g입니다. 드시고 싶으실 분 얼른 주문 주세요.